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자인장 나왔어요. 오늘은 진짜 봄 같은 겨울이네요.
예, 그래, 맞아요.
이거 호접란 이거 사가시는 거예요?
예, 샀어요.
근데 색감이 이거 너무 이쁘다.
근데 저거를 살려니까 저거는 만 사천 원 달래, 두 대라고.
예, 예, 그럴게요. 예.
아, 두 대는 만 사천 원이고 요 한 대는 구천 원.
그래서 요거 한 개 구천 원. <laughs>
근데 이거
오늘 우리 두 사람 나, 두 사람
여사님 이거 잘 키우시나 봐요?
예, 잘 키워요. 우리 집에 노란 거,
손님이잖아. 그 사람 두 개를 가왔어.
응.
빨간 거 좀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그 연락해서 그 사람 또
요거 거실에 두면 석 달 이상 가죠?
예, 석 달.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꽃 지고 나면 이걸 대를 잘라줘야 돼요?
어, 여기 밑에.
뚝
여기.
아이, 그런데 내가 오늘 그 사람들은 우리
잘라줘요? 대를? 대를 뚝 잘라주면 또 꽃이, 꽃대가 나와요?
어, 잘라.
새로 못 갔거든.
꽃대는 여기 밑에서. 여기, 여기.
다가와서 던지
아,
지금 요, 여기 하나 지금 옆에 하나 튀어나오고 있는데,
단골, 새로 단골,
어, 꽃대가,
요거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새로 단골 예, 그
음, 어디서 꽃대가 나와요?
여기가 꽃대 같아요.
사람, 한 사람 일찍 갖고
여기가.
아, 요게?
예, 예.
요게 꽃대 같아요?
예.
요게?
김대륙 전에 왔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얘 이제, 음,
왜냐면 야는 벌써 오래된 거라.
나 보더만 와 이거 그거 사가야 된다
어, 야는 이제 핀 지가 오래된 거라,
어.
하더라고.
이제 그래도 석 달 봐요, 얘.
예, 석 달, 석 달.
어, 석 달 보는데, 이제 꽃 지고 나면은 여기를 대를 잘라주라.
응, 요, 요, 잘라.
대를 여기 바짝 이렇게 톡 잘라주라.
응. 응.
그러면 꽃대가 더 나온다. 아, 우리 여사님이 요, 요 호접란을 아주 너무 칭찬을
<laughs>
진짜다.
해주셔가지고.
어.
예, 지금 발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 발이, 발이 여기 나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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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여기 발이에요, 발. 아, 여기 발이고.
어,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사장님 보기는 어때요?
꽃대 같아.
여기
음,
꽃대 같아요, 나도.
꽃대 같아.
야, 야, 야.
꽃대 같아.
나도.
<laughs> 예.
응, 진짜.
<laughs>
예. 아이고.
여기 내 생각에.
어, 얘가, 어.
예, 예. 근데,
여사님 생각엔 얘가 꽃대 같다.
예, 예.
예.
그래서.
아이고, 예쁘게 키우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하는 것 같네.
음, 음.
<laughs>
어. <laughs> 강의, 강의 해주고 가시네, 우리 여사님.
예, 이 집에 아저씨한테 내 잘 사.
예.
동국도 오거든.
완전히 호접란, 우리 여사님은
그래, 요새 동국을 안 가가 추워가.
응, 응.
호접란이 일 년 내내 핀다고.
그렇지.
진짜 일 년 내내 펴요?
아, 우리 동국장 손님이시구나.
계속 돌아가면서 피니.
돌아가면서 꽃대가 나오면서 피, 피신다고.
예, 예, 예.
그러면 여사님은 이 호접란을 잘 키우는 케이스야. 저는 석 달 보면은, 석 달 이상 보면 꽃대가 안 나오더라고.
예. 아, 그러면 안 돼.
어, 어.
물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세요.
아, 물을 한 달에 한 번만.
예, 그리고 여름에 이게, 어, 흠뻑 주고, 내놓을 때는 언제 내놓냐?
흠뻑. 예, 흠뻑. 예.
사월 말 한 이십 일 정도 넘어가.
예, 예.
바깥에 내놓을 때 반그늘에.
반그늘에?
응.
아, 반그늘.
법원에서 그
손대지 말고 거기에 가만히 두고 그냥 반찬하고 물만
음,
엠씨바도 그래가 가왔다고.
음.
주는 거예요.
물만 한 달에 한 번.
엠씨바 나오기는 말해서 추운데.
예.
아,
그래, 햄씨바.
자기가 지대로 비 맞아도 돼.
그걸 가오고 저보도
음.
자연 비 맞아도 된다고.
추워가 못 봤다가, 어, 날이 다 춥다 하는 거 소리
그러니까 호접란이 참 이뻐요.
야는
그죠?
빠져 우리도 가왔지.
지금 하우스에서 있다가 왔기 때문에
너무 추워가
예.
좀 무료잖아.
그때는 가올 수가 없었어. 나오긴 나왔어.
그러니까.
우리는 바깥에 있다 나오기 내가 농약을 지쳐갖고 감나무 밑에 있으니까 이게 엉망이야, 이파리가. 그래도 꽃대가 나오더라고.
동사 아니지?
음, 아이고,
신기하게.
동, 농약 그좀 하고.
그러시구나. 신기하네.
예.
저도 호접란 이 거실에다 하나 뒀는데
아니, 감나무 밑에 있으니까 이 노, 요 구천 주고 샀어요.
이건 어느서 가나? 구천 원.
예.
구천 원, 구천 원.
한 팩이야.
예, 한 대에 구천 원.
예. 이 약 꽃대 한 개가 계산입니다.
괜찮지, 그거.
구천 원.
가격 괜찮다.
산도 이거 나 어제 가지고 온 거라서 날 따 시작해서 지금 야들을 다시 가지고 왔어.
아유, 제가 늦게 와가지고 뭐 많았대요. 많았는데 우리 사장님 말로는 다 사갔다고?
그렇죠. 다 나갔어요. 날 따 시작해서 이쁜 거를 가지고 왔어.
앱, 어, 앱시바도 있었는데 다 나갔다고.
어. 그러게.
<laughs> 내가 앱시, 앱시바 사가는 꽃님 만났어.
향기가 너무 좋았어. <laughs> 이거는 줄무늬, 어, 줄무늬 팔천 원. 사, 딱 가격 싸.
페라고리움, 페라고리움. 페라고리움도 있습니다. 이렇게 페라고리움. 아니 자기 뭐 샀어? 페라고리움. 사장님 그럼 이런 거 페라고리움 얼마야?
가 육천 원.
요런 거 육천 원.
예. 빨간 거는 칠천 원.
빨간 거 요런 거 칠천 원.
예.
요거는 한타색 주황색이네.
칠천 원. 크잖아. 예, 주황겹.
주황 겹?
겹이잖아.
겹이야?
겹이잖아. 어.
페라그름 꽃대가 요렇게 칠천 원. 아, 요것도 목마가렛인가?
예, 목마가리.
이건 얼마야?
그
이천오백 원. 목마가렛.
분홍도 나왔고요.
요건 얼마야? 요거
얼마 돼요? <laughs> 이야기해 주세요.
삼천오백 원. 요거 요거 유리호프스.
예, 유리오프스.
대 애대 하나야, 애대 하나.
어서 오세요.
삼천오백 원. 요거 낸디?
예, 삼천 원.
이거 삼천 원.
언니는 와 지갑을 열어놨던.
낸디.
이거는 뭔데?
가 랜디요. 너무 예뻐.
낸디.
삼천 원.
낸디 삼천 원.
예.
요런 낸디도 있습니다.
그 뒤에 있는 꽃 그거 내 핀다.
요런 낸디.
일 년 내내 피는 꽃인데 그거.
이것도
아, 그거 만 삼천 원이요. 가는 황금색.
낸디 삼천 원.
황금색 만 삼천 원 주고는 요 대구는 가서는 못 삽니다. 아, 예?
사장님 이 청태 얼마야?
일, 일 킬로그램에 구천 원.
일 킬로그램? 구천 원.
예.
이거 조는?
야는 수입.
수입.
요, 요래, 요래만 국산.
어, 요거, 요거, 요거 진훈이.
예. 진훈이, 어, 국산.
국산.
진훈이는 국산밖에 안 나와요, 원래.
어.
예.
아, 진훈이는 얼마?
진훈이 팔천 원.
진훈이 팔천 원, 청태가 구천 원.
예. 예, 예, 예.
진훈이 콩.
요거는 렌틸콩 미국산.
렌틸콩도 있어요?
어, 렌틸콩 그런 색깔이에요.
이것도 콩이야?
예, 렌틸이 미국산은 까만 거.
예. 무슨 저거 같아.
고혈압, 당뇨, 비만, 눈에 그렇게 좋잖아요.
깨, 깨 같아.
어, 진훈이 콩 같잖아요.
응.
예.
이건 미국 콩.
어, 미국 거.
얼마?
가는 그거 칠천 원.
칠천 원. 이 조가 마음에 드는데 조는?
가는 삼천 원.
얘가?
예, 일 킬로그램 삼천 원.
얘 어디 건데?
수입, 수입.
중국.
예. 노란색은 중국이 최고입니다. 어떤 거도 노란색 나는 건 중국이 최고.
아니, 뭐 중국 농산물도 좋은 거 어, 얼마나 좋은데.
아, 좋은 거 좋아요. 우리나라 농산물 보호 때문에 그러는 거지.
어. 근데 이 조가 삼천 원이라고?
야, 삼, 그거 뭐야.
이야.
중국 게 더 좋은 게 더 많아요, 실제.
음, 싸다. 이거 몇 그램인데?
일 킬로그램. 아, 일 킬로그램씩 나.
일 킬로그램? 아이고, 조 하나 사가야 되겠다. 콩하고.
그거.
레몬도 있습니다. 레몬 가격은, 가격은 만 오천 원.
델몬트 국화. 델몬트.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네요. 레몬. 얘는 이 국화지.
예, 델몬트 국화. 예, 어서오세요.
아, 델몬, 델몬트 국화 칠천오백 원.
국화. 월동 잘 되는 국화입니다.
델몬트 국화네요. 델몬트 국화 칠천오백 원. 델몬트 국화 칠천오백 원. 분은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죠?
예, 육 구짜리.
십오 센티미터. 육구? 음.
어, 가격이.
동백.
예, 동백 만 이천 원, 이만 원.
또, 또 동백철이죠.
예, 예, 이제 동백.
동백. 근데 큰데 마, 이만 원이네?
예.
이만 원.
만 이천 원.
또 조금 작은 거 만 이천 원.
예.
요건 또 뭐예요?
치자. 오늘 스페셜로 만 원.
아, 얘가 치자예요?
예, 열매 치자. 이렇게 많이 달려있다.
열매 치자?
이거는 사과 한 산 벌어가는 거.
근데 만,
예.
만 이천 원?
지금 내가 화분 심으면 지금 돈 더 받을 겁니다. 화분 심으면 그 지금 이만 원에 월동 잘 되잖아.
그 얘는 이제 얼똥되고? 치자.
예.
아, 치자 열매가 요렇구나. 치자 열매가 요렇게 달려있네.
치자는 열매 달린 걸 보고 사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치자 꽃 안 피는 수가 있어.
아, 아, 열매 달린 걸 확인해야 꽃이 핀다.
예. 그렇죠.
치자꽃을 못 봐서.
치자꽃은 우울증 예방에 가장 좋은, 원래 치료약이에요. 우울증 예방에 가장 좋은 게 치자.
음, 야, 대가 이런데.
어떤 거예요? 예, 예. 만병초 삼만 원.
세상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에는 안 심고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만 이천 원에, 오, 이렇습니다.
예, 예. 예. 너무 좋아. 지금 이거 일 미터 가까이 되잖아.
만 이천 원에 준다고. 무거워, 못 들어.
예.
만 이천 원에 준다고 해요.
만 삼천 원.
와, 내일, 오늘 안 나가면 내일 청도장에서 살 수 있겠네.
안 됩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는 그대, 그 가격 그대로.
청도장.
야, 야, 우리는 그 치킨이 다 포도로 오는 거라서 속을 일이 없고.
어, 얘는 그냥 단풍이 들어가지고 요렇네.
예, 예.
개바리가 있습니다.
만 삼천 원.
개바리.
아니, 어쩔 수 없어.
개바리가 가격이
안 됩니다. 만 삼천 원.
칠천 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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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개바리 분은 뭐 십, 십이 센티미터.
다 포도로 오잖아요. 다 포도는 그 마트에 물건하고 똑같잖아요. 다 포도로 오는 겁니다, 이거.
개바리 흰 것도 있고요. 흰 것도 가격은 칠천 원 똑같아요. 흰 꽃이나 개바리가 있습니다. 흰 꽃.
율마도 있습니다. 율마.
예.
율마.
뭐?
율마도
그래, 노란 만. 깎아주면 돼.
가격이
야, 비싼 겁니다. 일반 거는 사고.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만 원이네요. 만 원. 율마. 율마. 만 원.
어, 어.
크리스마스 꽃이 나름대로 있어요.
크리스마스 로즈는 영하 이십오 도까지 됩니다.
로즈. 얼똥이?
예, 예, 예.
근데 꽃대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야도 꽃대가 지금 이렇게 나온 상태고, 꽃대는 많이 나와 있어요.
야는 배수 잘 돼야 되고 그늘을 좋아합니다. 예, 예.
얘 얼마입니까?
예, 예. 그 금액 있어요. 나도 지금 어제 데리고 왔어요.
음, 이만, 이만 오천 원.
야는 작아서 이만 원, 가는, 예.
얘는 이만 원짜리.
예. 빨강색.
음. 꽃대는 지금 이렇게 물려 있고, 야가 이름이 뭐지? 야는?
이거요. 해피블루.
아, 해피블루 사천 원.
사천 원.
해피블루? 어, 괜찮다. 싸다.
어, 사천 원 쌉니다. 지금 앞에 사가는 사람이 너무 좋다고. 이거 그치, 신기.
해피블루. 음.
어, 해피블루 좋다고.
어, 사천 원 거저다 이거.
그러고. 예.
대는 많은데. 우리 여사님이 <laughs> 잡았어요. 일단. 못 보던 꽃이 있는데 얘가 종딸이래요.
종딸기 이만 원. 응. 음.
종딸. 이만 오천 원? 크다, 그죠? 완전 나무인데?
예, 예.
우리 사장님은 아주 나무로 갖고 오니까 야생화 아주.
꽃도 예쁘고, 열매도 그렇고요.
얼똥대고요?
예.
나무입니다. 아주 나무. 종딸이라고 해요. 이만 오천 원. 요런 애도 있습니다. 요런 애.
천국의 계단 만 삼천 원.
천국의 계단. 야, 이렇게 큰데 만 삼천 원?
천국의 갈수록 빨간 색깔로 바뀌어요. 천국의 계단은.
그러니까 와, 이렇게 큰데 만 삼천 원.
요 작은 거 봐보세요. 요렇게 빨갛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빨갛게 해를 많이 보면 요렇게 빨갛게 본다는 거죠.
삼천 원 작은. 예.
개바리가 여기도 칠천 원짜리 개바리. 곧 터지겠습니다. 개바리.
흰통 반통 그 금액 너무 싸.
얘는 겸손의 꽃이 고개 숙여.
자요.
응.
무용화 아닌데.
어, 아프틸론.
어, 아프틸론.
아프틸론.
예. 일 년 내내 꽃피는.
어, 신종 해갖고 이렇게 써있네.
어, 부용 비슷해도 일 년 내내.
아프틸론 만 원. 꽃이 겸손합니다. 이렇게 꽃이, 꽃이 이렇게 수, 숙여.
미용실에 너무 이쁘게 피가 있어요. 내 피는 싸.
아, 얘가 뭐 꽃이 계속 일 년 내내 핀다고 해요.
어, 일 년 내내. 어, 일 년 내내.
아프틸론. 신종이라고 합니다. 아프틸론. 일 년 내내 피는 꽃. 아프틸론.
야, 야, 둘러야지. 어.
사장님 장미도,
천국의 계단 그거 심어놨는데, 이거 십만 원짜리다.
장미도 갖다 놨네.
지금 이거 심어놨는데.
장미.
아니, 화분을 이쁜 거 하니까 십만 원짜리 들어왔나 보다.
노란 장미. 장미. 꽃대가 좀 있어요.
쫓겨난 요 있다는 게 빨간 거.
사천오백 원.
그야말로 빨간 거.
<coughs> 아이고.
핑크 장미. 꽃대가 좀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 장미는 사천오백 원. 하이트링 꽃입니다.
키아네라.
어?
예. 예, 키아네라.
응.
야, 수입.
수입?
야, 이만 원. 세계에 인터넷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하이트링. 잠깐만요.
예.
대는 이렇게 좋은데 팔천 원.
키아네라. 안녕하세요.
하이트링 팔천 원. 이야, 어떤 게 희한해.
요거 향동백 요거도 가격 싸게 나왔어요. 만 오천 원 요거.
아, 향동백.
예, 향동백.
향이 난다는 향동백.
예, 예, 예. 그렇죠.
싸게 나왔다고 우리 사장님이 요거 찍으라고. 만 오천 원.
<laughs>
만 오천 원. 나무입니다. 동백이. 향동백 만 오천 원.
요거는 노랑, 요거는 분홍.
음. 키아네라?
예, 키아네라.
나 처음 들어보는데.
예. 가는 이만 사천 원.
얘가,
야, 그, 저거는 분홍은 이만 원. 이는 수입, 수입.
얘가 꽃이, 꽃이?
키아네라 노랑.
노란 꽃.
예, 예.
히아네라.
예.
수입.
키아네라. 예, 수입입니다.
이만 사천 원.
예, 가는 이만 원.
얘도 히아네라인데, 키아네라인데 얘는 이만 원.
예, 키아네라. 예, 키아네라. 예, 예.
봄에 꽃 피고,
인터넷에는 이만 사천 원에 지금 다 그 팔고 있어요, 땅.
봄에 꽃 피고,
예, 꽃 이뻐. 월동돼요, 월동.
일단 월동이 된다고 하니까.
예, 키아네라.
어, 수입인데 애국종인데 월동이 되는 꽃입니다. 히아, 키아네라?
예, 키아네라.
키아네라. 얘는 촉이 세 개예요. 세 개인데 이만 원.
개당 칠천 원씩 팔아요.
얘도 촉이 세 개인데 얘는 가격이 이만, 이만 오천 원.
어, 한 개당 칠천 원씩. 오천 원. 예. 노랑은 이만 오천 원, 분홍은 이만 원.
싹소름도 있습니다. 싹소름 삼천오백 원. 요런 애도 있습니다. 페라고름인데 색상은 요렇고요.
육천 원요.
육천 원. 요런 애도 있습니다. 예. 나무. 와, 나무다. 꽃같이 이쁜 요런 식물이죠. 만 삼천 원. 사랑부, 사랑무, 사랑무.
<laughs>
사랑무 만 삼천 원. 야. 향이 만리까지 간다는 만리향입니다. 꽃, 꽃은 이제 봄에 피죠, 이거.
얘는 가시 있는 거는 두 장. 예, 예.
야, 얘도 나무야, 얘도. 나무인데 가격은 만 오천 원. 만리향.
어, 예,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레몬나무 여기도 또 있습니다. 만 원이라고 해요.
야, 야.
레몬 만 원, 만 원.
예.
레몬이 싸네요. 국화, 노란 국화.
마지막
얼마?
천 원 뺐어.
사천 원.
예.
이야, 마지막 국화 오천 원인데 천 원 세일. 사천 원. 마지막 국화. 아유, 이쁘다. 이쁘긴 이쁘네. 이뻐. 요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국화. 사장님, 그러면은 이제 내일은 또 청도장.
예. 예, 천도.
청도장 가시네.
음. 야, 좋은 건데.
야, 좋은 거 이름이 뭔데?
예, 예. 걔요. 그거, 군자란, 무늬 군자란, 팔천 원.
응, 군자란. 군자란인데 무늬다.
무늬 군자란 팔천 원, 일반 군자란은 육천 원.
그러니까.
예, 예.
아, 얘는 이쁘다.
음.
군자란 하면 우리 엄마와의 추억이 있어.
아, 그렇죠.
엄마가 군자란을 참 잘 키우셨거든.
아.
꽃을 잘 내고.
예, 오늘 장인장이 나왔거든. 예, 안녕하세요.
아유, 지금, 지금은 군자란 꽃을 못 보는데 엄마가 이 군자란을 굉장히 잘 키우셨는데 얘는 무늬네, 그죠?
그래갖고, 예, 그래. 예, 무늬 팔천 원.
무늬라서 팔천 원.
예, 예. 무늬 원래 비쌉니다. 예.
그러니까 무늬는 비싸지.
예. 야, 이거 고맙습니다.
무늬는 팔천 원. 군자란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꽃기린 이렇게 봤어요. 사장님, 그럼 내일 청도장에서 또 요번 주까지는 날씨가 포근하다고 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꽃을 또 사가 와야 돼.
어, 다음 주는 또 좀 추워진다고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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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도 내일까지밖에 안 살 겁니다.
음, 아유.
또 이 장을 봐야 돼.
사장님, 이거, 이거 은근히 이거 꽃님들이 잘 사가, 그죠?
예, 예.
요.
아, 이거는 아침에 첫 스타트가 얘들이에요. 예.
음, 요거 저 은근히 이게 석 달 이상 가니까.
예. 그렇게 오늘 그 좋은 방법 따랐으니까.
어, 거실에서. 그러니까. 아이고, 꽃님들.
진짜 오늘 그런 게 좋은 거예요.
어, 꽃 오래 가고.
진짜 아니 그런 뭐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진짜 어 맞아요 맞아요.
오래 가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거실에.
어.
응, 요거 몇 개 갖다 놓.
음이온 발생하잖아요.
어, 몇 개 갖다 놓으면 침실에 <laughs> 거실에.
야는 침실에 갖다 놓는 꽃인 거예요. 그럼 음이온 음이온 발생하잖아요.
음, 음이요? 음이요?
음이온.
예. 우리 사장님 말씀 잘 들었고요. 사장님이 청도장에서 우리 또, 어, 꽃님들 만나요.
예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오시는 거예요?
내일 청도장?
그러면 더 이쁜 걸 갖다 놔야 돼.
<laughs> 내일 청, 청도장 갈래?
<laughs> 우리도 <laughs> 이쁜 거 갖다 놔야 돼.
청도장 갈래? 어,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하여튼 보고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보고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